너네 또 날 놀리고 있어. 아, 뒤 맞다고? 그럼 미리 얘기를 해야지. <laughs> 난 얘기 안 하면 모르잖아. <laughs> 참, 얘기하면 뭘 얘기해. 내가 계란이 달걀이면 달걀이야. 말이 많아. 봐봐, 여기 아니잖아. 여기, 여기란 말이지. 좋아, 덤벼. 이걸 한 바퀴 돌 생각을 하면 안 돼. 이걸 여기서부터 한 바퀴 돌 생각해야 돼. 좋아. 얘가 아무리 빨라도 나보다 빠를 수는 없어. 자, 이러면 얘가 분명 이 층에 살 거란 말이야. 그렇지? 이 층이고 내가 저쪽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이쪽으로 가야 돼. 봐봐, 잠겼잖아. 야, 이거 일 층으로 내려가는 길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. 일 층 로비로 빨리 가야 되는데 여기서 너무 뛰면 안 된다. 천천히 갔다가 또 앞으로 갔다가 천천히 갔다가 또 앞으로 갔다가. 이게 지치면 한순간에 그냥 망하는 거라서. 와, 이건 미쳤어. 내려가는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. 와, 뭐 앞에, 앞에 안 보여 진짜 이게. 계속 뛰면 또 안 되고. 저 계단 아닌가? 계단 언제 나와? 여기 있다. 앞에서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. 어, 그래 그래 그래. 로비 로비 로비. 아, 얼마나 가까이 있는 거야 지금? 거리에 따라서 목소리가 좀 틀렸으면 좋겠다. 어! 이런 젠장! 아, 망필 망필 망필! 와, 여기 막혀있다니. 와, 미친 미친. 어, 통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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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과.
와, 다 막아놨어 지금 여기. 와, 스바르. 여기 일 층이야, 이 층이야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아, 아무것도 안 보여. 아, 로비다, 로비. 존나 너무했어, 이씨, 미친. 아. 여기 어디야? 아니, 뭐야. 와, 이거 뭐야, 이거? 자, 이거 지금, 이게 지금 앞으로 가는 거하고 뒤하고 반대가 됐습니다, 지금. 어, 지금 반대가 됐지, 지금 키가. 반대가 돼서 너무 헷갈린다. 와. 와, 나 미친 여자. 아, 하지 마요. 아, 나 지금 반대로 또 온 것 같다, 지금. 패드를 거꾸로 잡으면 안 돼. 이게 또 방향, 그, 카메라 키는 또 똑같아. 와. 어, 빨리, 빨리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저기 앞이야. 와, 이거 말도 안 돼. 패드를 갖다 반대로 하다니. <laughs> 어, 왜요, 왜? 아니, 이거 왜 안 돼? 아, 어, 어, 됐다. 와. 아, 힘들어. 아니, 이거 to be continue라면 이 쓰레기를 또 플레이를 해야 된단 말인가? 말도 안 돼. 이건 악몽이야.